인사합시다. 안녕하세요. 오늘 게스트 둥이가 옆에 또 이렇게 앉았습니다. 여러분들이 너무 또 둥이를 <laughs> 사랑하셔가지고 둥이가 안 나오니까 섭섭하다 막 이렇게 또 저는 또 화가 나시려고 그럴 것 같아서 계속 둥이를 지금 출연을 시키고는 있습니다. 좀 뭐 얌전해가지고 제가 또 이렇게 방송을 시작하면은 바로 누워서 자는, 그리고 이렇게 앉아서도 계속 방송을 하면 얘는 또 이렇게 졸기도 하지요. <laughs> 그래서 정말 어떤 분들이 계속 말씀하시는 것처럼 순둥이다. 맞습니다. 굉장히 착하고요. 훈련도 잘 돼 있고 해서 제가 집에서 또 제가 사는 집에서 찍은 모습을 여러분들에게 편집해서 우리 실장께서 조금 조금씩 이렇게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밌게 좀 보시고요. 워낙 애가 정말 영리한 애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만큼 사랑해 주셔도 되지 않을까. 아, 이게 또 얘가 스타가 돼가지고 또, 아, 이게 정말, 네. 인사 좀 다시 한번 해주시고 박수 땅땅땅 이렇게 해주십시오. 자, 오늘 연예계 뒷담화 이승기 씨가 성북동 2층짜리 단독주택을 매입했네요. 여러분들이 또 이승기 팬이 워낙 많기 때문에 제가 또 뭐 이승기 씨 얘기를 하면 뭐 샘나냐, 어? 네가 어떻게 감히 이승기를 얘기하냐. 봐요, 다들. 나도 한때 잘 나갔어. 어? 왜 이래?
Nope.
그래요. 미안해요. 네. 가끔은 이렇게 엄마가 소리도 지르고 그래요. 프로그램을 하다 보면 살다 보면 별일이 다 있어요. 제가 요즘 살다 보니까 별일이 다 있잖아요. 동희 씨 요즘 알죠? 제가 얼마나 힘든지. 예. 그래서 저는 그냥 이승기 씨가 이렇게 가수였죠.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것은 제가 활동을 할 때 이선희가 이승기를 뭐 뽑았다 이런 내용을 듣기도 했었습니다. 이선희도 참 파란만장하죠. 남편이 뭐 그렇죠. 자살도 하고 시의원도 했었었고 그랬는데 이렇게 전 막 이렇게 소리를 빽빽 지르는 노래를 <laughs> 썩 좋아하진 않아가지고 어쨌든 이선희 씨가 나올 때쯤에 이제 새로운 그 저희 시대 때는 신인들이 많이 나오는 시대였기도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선희가 좀 이렇게 뭐 워낙 인기를 끌다 보니까 그 친구도 욕도 많이 먹고 그러기도 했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또 사장 대표 결혼했던 대표였던 그 친구가 또 프로덕션 엔터테인먼트 사장이기도 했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신인들을 또 이렇게 키우고 다 이렇게 합류가 됩니다. 부부라는 게 부부가 아니면 또 연인 관계일 수도 있고요. 이러면서 이승기가 이제 당시에 탄생을 하기도 했지요. 자, 가수 하면서 배우 뭐 탤런트 뭐 같은 말이라고 또 저한테 지적을 해줘가지고 어찌됐든 배우, 탤런트 또 할 거 없이 예능인. 여러분들 근데 이 친구가 이제 최근에 나오는 드라마를 이렇게 보면은 정말 작품이 좋습니다.
거기에 함께 나오는 친구를 제가 이렇게 뭐 리모컨을 돌리다 보니까 남산의 무슨 부장들인가 에서 차재철 역을 했던 친구인데 역을 좀 잔잔하게 악역을 참 잘하며 이 배역을 맡으면 배우라는 친구들은 딱 그 배역에 맞는 몸과 틀, 말투 그리고 역을 잘 소화해내는 사람이 정말 연기를 잘하는 사람이죠. 그런데 이 드라마가 마우스라는 드라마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승기 씨를 제가 이야기하게 된 것은 그 드라마를 좀 이렇게 최근에 나온 작품 중에 제가 괴물이라는 신하균 씨가 나오는 드라마를 좀 이렇게 작품 있게 제가 봤고요. 거기에 여진구 굉장히 어릴 때부터 쭉 이렇게 커온 모습을 제가 봤는데 연기가 상당히 많이 늘었더군요. 이렇게 굉장히 좋은 배우로 커가는 그런 탤런트들을 보면은 저도 기분이 참 좋고 박수치고 싶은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지금 최근에는 그 드라마는 끝났습니다. 괴물은. 그리고 마우스라는 이 드라마에서 거기에 나오는 그 남산의 부장들의 나온 이준 씨가 아주 1, 2편에 기선제압을 딱 하면서 시청률도 제대로 나오는 것 같았는데 이승기 씨는 항상 예능 프로에서 우리에게 좋은 이미지와 또 재미있는 이야기 그리고 순발력이 뛰어나가지고 예능 프로에 딱 나갔다 하면은 그냥 뭐 그 이렇게 막힘이 없이 따닥 한편의 그 자기 프로를 이렇게 유도하면서 주도권을 잡아나가면서 이렇게 재미있게 가려고 그러는 이런 캡틴 모습을 봤을 적에 참 굉장히 머리가 영리한 친구다 이렇게 보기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 친구가 드라마에 몇 개 나와서 시청률이 얼마나 좋았는지는 자세히 모르겠지만 어쨌든 예능 프로에 나온 거에 비해 물론 연기 연습도 상당히 많이 하겠지만 연기까지 이렇게 1인 뭐 5역, 요즘은 10역까지도 막 이렇게 뭐 뭐든지 다 하는 아주 다재다능한 그런 배우들이 원체 많지 않습니까? 그런 친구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연기자로서 지금 배역은 조금 연습을 좀 더 하고 나오면 <laughs> 제가 봤을 때 좋잖아요. 왜냐하면 그게 악마였다가 또 다시 뭐 형사로 바뀌고 이게 얼굴에서 보여주는 1인 소위 말해서 얼굴 모습이 다역을 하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거기서 소화하는 게 상당히 어렵지 않나 할 정도로 제가 배역이 너무 큰 배역이다. 왜냐하면 전통 연기자가 아니었기 때문에. 그러면 그런 걸 보면서 참 관심 있게 보고 있었는데 이렇게 또 성북동에 어마어마한 집을 구매를 했다 해서 제가 관심이 있어서 제가 또 부동산 이야기를 하는 사람으로서 연기자들, 가수들 그리고 예능인들이 이렇게 재산을 늘리며 건물을 샀다, 집을 샀다, 아파트를 샀다 뭐 이런 얘기를 들으면 이게 저도 모르게 저절로 한번 들여다보면서 이야기를 여러분들에게 해드리고 싶은 그런 충동이 생기기도 하지요. 자, 이승기 씨의 성북동 집. 이곳에 사는 사람들을 보면 저도 공연 때 여기 공연 개인 재벌들이 많이 삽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는 제가 여기에 그 잊혀진 계절을 부른 이용 씨와 함께 여기 행사를 좀 갔었습니다. 여기 호남정유 회장이 성북동에 살기도 해서 거기 이제 무슨 소위 말해서 소소하게 회사 뭐 이렇게 집에서 급들 되는 사람들이 이렇게 뭐 다양하게 공연을 요구할 때 우리가 가가지고 이렇게 공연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집이 어마어마하게 크지요. 성북동 집들이 전부 재벌들이 사는 집들이라 어마어마하게 큰 집이고요. 담도 상당히 높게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보통 사람들, 소위 말해서 서민 일반들은 들여다보기 힘든 그런 집들이 바로 성북동에 있습니다. 그러나 한남동도 이태원도 이건희 씨 뭐 가족들이 살았고 지금 현재도 있는 그런 집들, 한남동의 또 개인 재벌 집들도 최근에는 전부 이제 이렇게 땅을 보편화적으로 뭐 LG도 그렇고 다 이렇게 파헤쳐 가지고 지금 뭐 10세대, 12세대로 미국으로 말하면 콘도, 한국으로 말하면 아파트, 그리고 빌라식 아파트로 이렇게 집을 지어가지고 분양을 해서 파는, 네, 그렇게 만들어진 곳이 이제 많아지면서 성북동도 세대수가 상당히 많이 늘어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재벌들이 살고 있는 사람들을 들여다보니까 박정원 두산그룹 회장, 그 다음에 현대그룹 회장, 현정은 씨죠. 정몽근 현대백화점 회장, 조양래 한국타이어 회장 등이 이 성북동에 거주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이분들은 <laughs> 집이 여기만 있는 것이 아니고요. 강북에도 뭐 또 다른 데 그 평창동 이런 데서도 아직도 집을 롯데 같은 경우에는 가지고 있는 분들도 계시고요. 그리고 이제 강남에도 집이 있고 뭐 여러 군데에 집이 있기 때문에 특히 어디가 뭐 자기 집이다 하지 않을 정도로 여러 채의 집이 있고 한남동에도 집들이 아마도 큰 빌라 정도는 하나 가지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연예계에서는 이곳에 배용준, 뭐 오래전부터 성북동에 집을 짓고 결혼해가지고 뭐 부인하고 잘 살고 있는 것으로 여러분들 뭐 오래전에 보지 않았습니까, 기사를? 그리고 뜻하지 않게 우리 개그맨 정현도 씨도 성북동 이웃인 것으로 이렇게 알려졌습니다. 자, 이곳에 정통 부촌으로 꼽히는 바로 성북동, 그리고 그 옛날에는 평창동이 있었었죠. 평창동에도 꽤 많은 분들이 살고 계신데 작가 나이 많으신 김수현 씨라는 사랑과 진실도 만들고 뭐 엄청나게 유명하신 분이죠. 배우들의 어떤 대부 뭐 그런 분이 거기 살고, 김어준이가 거기 또 평창동에 뭐 그렇게 엄청난 큰 집은 아니어도 어쨌든 거기에 투자를 해서 이렇게 자산을 불렸다, 이런 내용을 기사를 통해서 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한남동 이렇게 세 군데가 사실 정통 부촌으로 유명했었습니다. 평창, 성북, 그리고 한남 이태원, 그리고 유엔빌리지. 이렇게 마지막에 이제 유엔빌리지가 됐지요. 이게 정통 부촌이며 여기 이곳들은 아주 큰 집들로 재벌들이 사는 담이 높은 집들이 많은 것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주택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이곳에 들어가 산다 하면은 정말 큰 부자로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평창동에는 최근에 차범근 씨 가족들이 그곳에 큰 집을 사서 뭐 어마어마하게 부동산 정말 잘한다고 제가 차범근 씨 툭 치고 들어가시면 나옵니다. 잘하시는 분인데 평창동에 어마어마하게 이제 큰 집을 이렇게 사서 지금 아들들 그리고 며느리가 된 뭐 탤런트 출신 있죠. 예, 둘째 아들하고 결혼해서 이제 거기서 이렇게 잘 살고 아기도 낳죠. 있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이승기 씨는 정통 부촌인 성북동에 56억에 이 집을 산 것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돈이 굉장히 많군요, 이승기 씨. 그리고 이승기 씨가 제가 볼 때는 군대 갔다 온 후에 또 지금 해외에 나와서 제가 보니까 군대 가기 전에는 정말 최고 전성기를 맞으면서 엄청나게 광고도 찍고 돈을 많이 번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돈을 많이 버는 것은 광고로 우리가 그 해답을 찾을 수 있는데 아마도 1, 2위를 다툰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1, 2위를 다퉜다는 건 대한민국의 모든 광고를 휩쓸었다는 얘기죠. 그렇게 그것도 1, 2년이 아닌 장기적으로 10년을 넘게 그렇게 갈쿠리로 돈을 이 이승기 씨가 긋고 그 다음에 군대를 가고 자기가 나온 다음에 굉장히 여러 가지로 옛날에 정말 돈 많이 벌고 인기 있었던 걸 못 찾으면 어떨까, 어떻게 되는 건가 이런 걱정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또 이렇게 오락, 소위 말해서 예능 프로로 자리를 잘 보면서 최근에는 옛날 같지는 않지만 그래도 어마어마하게 광고를 많이 찍으면서 정말 돈을 또 갈쿠리로 긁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작년에도 상당히 많은 광고를 찍고요. 그 외에도 뭐 광고만 있겠습니까? 배우들이 광고를 많이 찍는 거 그만큼 명성, 인기, 뭐 명예 다 얻었기 때문에 찾는 곳이 많아서 어딜 가든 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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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으로 이렇게 계산을 했을 때 엄청난 수입을 얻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부동산 업계에 따르면 이승기는 지난해 연말 성북동에 있는 2층짜리 단독주택 56억 3천만 원을 매입했고요. 이 친구가 알려진 부동산으로는 강남구 삼성동 브라운스톤 레전드, 아마도 이 곳이 연예인들이 상당히 많이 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팔지는 않았고 이상하네요.
삼성동 브라운스톤 레전드와 지금 산 집의 대지를 보니 303평. 와, 엄청나네요. 56억에 샀으니까 땅값만 쳤을 적에 평당 2천만 원이 조금 안 되는 값으로 대지 면적을 포함해 집까지 80년대 초반에 집을 진 거라고는 기사에 나와 있지만 이 집이 예를 들어서 정말 엄청난 재벌이 산 집이라면 고칠 것도 없이 매년 집수리를 하는 사람들이 재벌들이기 때문에 아마도 안에 정말 상당히 돈을 안 들이고 이게 좀 이승기 씨가 좀 머리가 좋아가지고 제가 볼 때는 터무니없는 돈은 안 쓸 것 같은 생각은 드립니다. 근데 여기서 그 56억에 산 집 그리고 삼성동에 한 채 있는 브라운스톤 레전드 아파트 등을 담보로 은행에서 66억을 대출받았다. 이건 또 뭐죠? 제가 볼 때는 군대 가기 전에도 상당히 많은 액수의 어마어마한 돈을 벌었고 또 군대 갔다 와서도 쉬지 않고 일하는 모습을 보면서 작년, 재작년 뭐 올해는 뭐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광고에 나와서 모습을 보이는 걸로 봐서는 엄청난 돈을 지금 갈쿠리로 긁고 있지 않을까 한데 생각보다 대출을 받아서 집을 샀다. 이렇게 생각을 했을 적에는 아마도 처음에 받는 대출금들은 자기가 어떤 비용 처리하는 데에 필요한 이런 이자 부담을 터는 것으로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확답은 아니고 제 생각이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나가는 돈이 뭐 코디니 뭐니 다 붙여주고 회사에서 다 해줍니다. 모든 것을. 이 배우들은 어딜 가든 이 주둥이 하나만, 네, 얼굴하고 이 주둥이 그리고 몸만 딱 있으면은 머리 탁탁탁 해주고 얼굴 이렇게 메이크업 해주고 옷 다 입혀주고 옷도 딱 골라놓고 명품 브랜드로 촥촥촥 입고 싶은 거 뭐 프라다 뭐 이렇게 준비가 돼 있겠죠. 그러면 딱딱딱 알아서 입으면 되는, 돈이 안 듭니다. 개인적인 뭐 여자를 만난다든가 자기가 뭐 사적으로 술을 먹는다든가 <laughs> 아니면 투자를 하거나 뭐 좀 좋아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연예인들이 뭐 이승기 씨가 그랬다는 건 아니고 도박을 할 수도 있고 또 뭐 사업을 한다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사치품으로 뭐 자동차를 4억, 5억짜리 산다. 이런 비용이 드는 것 외에는 연예인으로서는 이렇게 드는 비용이 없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이 집을 사면서 56억짜리 집을 자그마치 삼성동에 있는 집까지 해서 66억을 대출받은 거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겠지만 어찌됐든 상당히 잘한 짓인가라는 본인의 판단이 있었겠지만 그래도 저는 조금 의아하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우리 이승기 씨, 오늘 뭐 이승기 씨의 제가 드라마를 요즘 즐겨보면서 그 악마 얼굴이었다가 또 선한 얼굴이었다가 또 어떤 때는 연인 얼굴이었다가 또 어떤 때는 착한 어떤 아들 같은 얼굴이었다, 이런 모습을 이렇게 드라마에서 보여주고 열심히 하시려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이승기 씨, 이게 또 56억짜리 어마어마한 집 샀다고 하니까 오늘 재밌게 이승기 씨 얘기를 좀 들려드려야 되겠다, 이렇게 판단을 함으로써 읽고 내용을 분석을 한 것은 제 내용은 거기까지고요. 어찌 보면 요즘 같은 세상에 지금 여러분들에게 연예인들 집 80억, 70억 어마어마한 집들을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뭐 소지섭 씨가 더힐 뭐 60억에 샀다. 또 91 같은 경우에는 뭐 어쩌고 저쩌고 뭐 80억짜리 집인데 일단 잠깐은 뭐 이렇게 들어가서 살다가 5년 후에 분양받을 수 있다. 그래도 그런 집들 50억이 넘고요. 다른 집들도 뭐 서초동도 이제 큰 평수는 50억이 되고 압구정동도 최근에 80억에 팔려나오고 엄청납니다. 정말. 와, 정말 이런 세상에 덕하니 주택을 선택한 이승기 씨. 저는 어쨌든 지금 같은 형편에서는 높은 값을 주고 아파트를 사기보다는 좀 독특하고 나중에 이곳이 평당 303평이 평당 2천만 원이 좀 안 된 것으로 이렇게 샀다면 제 생각에는 잘한 판단일 수도 있다라는 저의 소견을 말씀드리고자 한마디 하게 됐고요. 저도 정말 만일에 이제 뭐 이렇게 집을 결정하게 된다면 성북동 같은데 괜찮다. 이태원은 너무 비싸고요. 평당 7천, 8천을 줘야 되기 때문에 <laughs> 뭐 비와 또 그 김태희 씨가 뭐 이태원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게 좀 가깝고 성북동보다 훨씬 가깝죠. 너무 좋죠. 그러나 그렇게 평당 7천, 8천, 1억까지 주고 들어가기보다는 성북동 303평에 평당 2천이 안 되는 대지 면적을 이렇게 보면서 집까지 엄청나게 큰 잘 돼 있는 집을 샀다면 정말 좀 투자가 잘 된 집을 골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둥이 씨 여러분들에게 우리가 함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고요. 자, 여러분 오늘도 둥이와 함께 연예계 뒷담화, 오늘은 이승기 부동산 성북동 56억. 어찌 보면 참 평당 2천이 안 되는 303평 대지만 보겠습니다. 주택은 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도 잘 싸게 선택을 한 것이 아니야. 여러분이 보실 때 56억 어우 너무 비싸다 할지 모르지만 303평입니다. 여러분. 네, 50평짜리 이렇게 압구정동에 50억 60억짜리 집보다는 큰 평수의 주택, 뭐 저는 동이야 뛰어놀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생각을 가져보며 이승기 씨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